안녕하세요. DB프로미 주장 김태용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은 커뮤니티 데이입니다. 커뮤니티 데이는 우리 DB프로미의 연고지인 원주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팬들이 모두 모여 농구도 관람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비롯한 문화생활도 즐기는 그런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홈경기 커뮤니티 데이에는 총 열일곱 개의 단체 및 학교가 참여해 주시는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유일의 교직원 복지기관으로서 교육가족들의 생활 안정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에도 힘쓰는 단체 한국교직원 공제회 여러분 환영합니다.
건강보험과 보건의료의 발전을 통한 국민건강 증진이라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열심히 힘써주는 공공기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의 복구를 넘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한 한국, 한국형 사업 모델로 해외 녹색 시장의 문을 열어가고 있는 멋진 기업 한국광해관리공단 여러분, 즐거운 경기 관람되세요.
지역사회 내 가족 돌봄, 가족교육, 가족상담, 가족문화, 활동 등 통합 가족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원주 건강가족지원센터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역사회 아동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지역아동센터 연합회인 원주아동센터 연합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학생 여러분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먼저 원주에서는 원주의료고등학교, 대성중학교, 원주중학교, 무산초등학교, 원주중앙초등학교, 무실초등학교 학교에서 와주셨고요.
또 강원도 양구군의 양구고등학교, 횡성군의 횡성고등학교, 경기도의 양, 경기도 양평의 양동고등학교, 여주 상품중학교, 상품초등학교, 점동초등학교에서 오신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커뮤니티 데이를 맞이하여 경기장을 찾아주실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원주 DB프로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